탈무드 이야기 중 지혜의 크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토라 학자는 한때 많은 상인들과 함께 배를 타고 여행하면서 각각의 물건을 운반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을 보내는 동안 그들은 번갈아가며 그들의 상품을 설명하고 그들의 사업 감각을 자랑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공부하느라 바빴던 그 학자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당신의 상품은 어디에 있나요? 그들이 조롱하듯 물었다. 우리는 당신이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고 봅니다. 오, 학자가 그가 조사하던 두루마리에서 올려다보며 대답했습니다. 내 제품은 당신 제품보다 훨씬 큽니다. 그 남자들은 놀라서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그의 소유인 짐은 배에 없었습니다. 그가 허세를 부리고 있다고 확신한 그들은 그와 그의 눈에 보이지 않는 사업을 비웃었습니다. 갑자기 그들의 농담은 고함 소리에 방해를 받았습니다. 해적들이 공격했고 남자들은 모든 방향으로 돌진했고 각각 그의 귀중한 화물을 보호하기 위해 허우적거렸습니다. 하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무자비한 도적들은 가치 있는 것을 찾기 위해 배를 조심스럽게 뒤졌습니다. 그들이 배에 있는 모든 것을 가져간 후에야 그들은 겁에 질린 승객들이 내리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건조한 땅에서 그 불쌍하고 질질 끄는 무리는 가장 가까운 도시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빵 한 덩이나 옷 한 벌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토라 학자는 곧장 서당으로 가서 그곳에 모인 학식 있는 유대인들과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곧 그가 뛰어난 학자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들은 그에게 존경할 만한 지위를 제공했습니다. 며칠 안에 그의 필요는 보살핌을 받았고 그가 외출할 때마다 그의 새로 발견된 무리들이 정중하게 그를 따라갔습니다. 그들의 옛 여행 동반자가 된 불운한 상인들에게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그들이 배 안에서 나눈 대화를 상기시키며 부드럽게 꾸짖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까? 나의 사업은 주님의 사업보다 더 큽니다. 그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